도읽남입니다. 자, 하늘이 열린 날 개천절 공휴일 잘 쉬셨을까요? 자, 오늘도 투명하게 수익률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지난 한 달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들인데요. 자, 제일 위쪽 이 수요일을 시작으로 구월 삼십일 펀드엑스까지 자, 총 스무 개 종목들 타점 잡아드려서 누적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자, 지난 한 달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상승할 코인들 그 단서를 남기게 되어 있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도읽남 이 정보방에선 그러한 단서들 싹 다 잡아드리면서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이러한 수익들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비용료가 아예 일절 없어요. 십 원 한 장 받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 괜히 이상한 유료 리딩방 들어가서 사기당하지 마시고요. 자, 고정 댓글 있는 링크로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드리는 타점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자, 장담컨대 여러분들 앞으로의 투자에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공휴일인 오늘에도 단기 수익을 노려볼 종목 바로 빔입니다. 자, 결론부터 빠르게 오픈하면 단기 급등 가능성 아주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고요. 자, 우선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 네 개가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이 가로줄들은 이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인데요. 자, 이런 매물대들은 강력한 저항대 혹은 이 지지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 빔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상장 이후 구월 초까지 이어진 이런 꾸준한 하락에도 십육 원 부근 매물대 지지 정확하게 안착을 하면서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을 따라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며 이십일 원 부근 매물대에 강력한 저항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자, 심지어 지금까지 이어온 상승 추세로 이달 초 이십칠 원 부근 매물대 위쪽으로 긴 윗꼬리를 달며 돌파 테스트까지 나와주었는데요. 자, 그 말은 곧 빔이 현재 상승 추세를 이어가며 이십칠 점 원 다음 주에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상장 당시 유월부터 축적이 되어 있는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오십 원 부근을 기점으로 가격이 절반 이상 빠졌음에도 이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이나 꾸준하게 쌓인 매도 물량은 전혀 없습니다. 자, 유월 상장 이후부터 이 매도 거래량에 비해 매수 거래량이 월등히 많다라고 하는 것을 이 거래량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렸던 단서들의 토대로 이 빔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원 부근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고요. 이 시장 유동성이 돌며 순환 펌핑이 시작이 되면 제일 위쪽 매물대까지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사십일 원 부근까지 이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점이 되는 겁니다. 자, 바로 이렇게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기를 반복해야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수익률표처럼 구월 한 달간 누적 삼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하는 건 매우 위험하니까요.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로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이러한 급등 수익 나올 종목들을 실시간 타점 받아가셔서 안전하게 수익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이 빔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내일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